이천십팔 년 삼월 이일 선교일기. 러시아 사할린에 도착해서 첫 안식일 저녁이 되었다. 하지만 어젯밤부터 몰아닥친 눈보라 때문에 교인들은 한 분도 예배에 오지 못하셨다. 선교지에서의 첫 안식일 저녁 예배를 가족들과 함께했다. 그래도 눈보라 태풍 가운데에서도 교회와 사택을 보호해 주시고 전기가 끊기지 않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했다. 앞으로 더 큰 고난들이 많이 있을 텐데 오늘 설교 말씀처럼 롯과 보아스의 이야기 속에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로 선교하자. 마라나타. 이천십팔 년 삼월 십일 선교일기. 지난 삼월 팔일이 여자의 날이어서 안식일에 여자 성도들을 위해 꽃을 준비했다. 러시아에서 여자의 날은 매우 중요한 명절이라고 한다. 그날은 남자들이 음식을 준비하고 여자들은 꽃과 선물을 받고 행복해하는 날이라고 한다. 여자의 삶은 충분히 축복받아야 할 삶인 것 같다. 자녀를 탄생시키고 기르는 과정은 정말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다. 자신의 이쁜 몸을 포기하면서까지 아이를 낳고 아이를 위해 희생하는 삶 말이다. 그래서 성경은 교회를 여자라고 표현했나 보다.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고통으로 교회를 탄생시키셨다. 예수님의 고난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여자일 것이다. 그래서 교회 여자가 더 많은 것 같다. 우리 사할린 교회도 여자가 대부분이다. 천국에 가면 여자들만 있지 않을까 걱정이다. 발마사지 사역에 대하여 늘 관심이 있었는데 실천할 기회가 없었다. 드디어 사할린 교회에서 발마사지 사역을 실천하게 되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발을 만져주셨듯이 다른 사람의 더러운 발을 만져주는 귀중한 사역이다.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역 중에 하나인 패스파인더 사역을 안식일 오후에 계속 이어나갔다. 전임자 목사님이 육 년 동안 만들고 가꾼 활동이다. 이천십팔 년 삼월 십일일 선교일기. 사할린은 겨울왕국이다. 교회 앞에는 항상 눈이 산더미처럼 곳곳에 쌓여있다. 눈보라가 몰아닥치면 애써 치운 눈은 눈보라 한 번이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 허무함을 느낀다. 난 매일 눈과의 전쟁을 치른다. 혹시라도 교회에 오는 성도들이 불편하지는 않을까 눈을 치우고 또 치운다. 이런 눈이 오월까지 온다니 거의 일 년의 반은 눈과의 싸움을 해야 한다. 하지만 그런 눈이 좋아질 때가 있다. 아이들과 함께 눈을 가지고 시간을 보낼 때이다. 오늘은 패스파인더 대원들과 교회 앞에 산더미처럼 쌓인 눈을 가지고 눈성을 만들어 보았다. 교회 앞에서 눈성을 만드는 것은 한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일 것이다. 눈으로 만든 이 성이 그대로 이어져서 하늘 금도성이 되었으면 좋겠다. 사랑하는 패스파인더 대원들과 교사들과 함께 하늘성에 꼭 들어가고 싶은 오늘이다. 이천십팔 년 삼월 십칠일 선교일기. 오늘 안식일 오후에는 우리 교회에서 한 시간 정도 떨어진 코르샤코프라는 곳에 있는 예배소에 예배와 발마사지 봉사를 다녀왔다.
그곳에는 구도자들 네 분이 기다리고 계신다. 원래 그곳은 교회였지만 사람들이 모두 떠나고 이제는 구도자들이 안식일에 우리가 오기만을 기다린다고 한다. 사할린은 면적이 남한 크기만한 섬이다. 하지만 인구는 약 오십만 명밖에 되지 않는다. 이십만 명 정도가 우리 교회가 있는 유즈노 사할린스크 도시에 모여 살고 있다. 이십만 명이 사는 곳에 재림교회는 단 두 곳뿐이다. 러시아에서 교회 이름은 번호로 짓는데 일 번 교회는 러시아인들이 모이는 교회이고 이 번 교회인 우리 교회는 고려인들이 모이는 교회이다. 그리고 두 곳의 예배소에 분교 활동을 하고 있다. 사할린의 선교 상황은 정말 열악하다. 하지만 분교 활동을 나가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에는 행복이 가득하다. 사할린의 많은 사람들에게 재림기별을 전하고 그들과 함께 하늘나라에 꼭 가고 싶다. 사할린의 선교를 위해 오래전부터 한국에서 선교사들을 보냈지만 지금은 우리 가족만 남았다. 삼육대학이 여러 문제로 없어지고 사할린은 이제 한국에서 잊혀진 나라가 되었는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사할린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잊지 않으셨다. 그래서 우리 가족을 이곳에 보내셨다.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서 이곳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재림기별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되기를 간절히 기도해 본다. 러시아는 부활절을 중요하게 여기는 나라이다. 러시아 정교회를 국교로 한 이후로 러시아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믿음은 형식적인 것이 되었다. 우리나라에서 마치 유교와 불교의 영향력이 계속 남아있는 것처럼 그들은 전통을 지키듯이 습관적으로 부활절을 지킨다. 그런 그들에게 부활의 진정한 의미를 전하기 위하여 음악회를 준비하였다. 부족하지만 나도 함께 무대에 올랐다. 아직 러시아 말을 잘하지 못해서 한국 찬양을 한국말로 부르고 번역하여 자막으로 넣었다. 나의 삶의 주제곡인 하나님의 은혜를 러시아에서 나누었다. 비록 언어는 다르지만 찬양의 가사가 그들의 마음속에 새겨지기를 기도해본다. 찬양의 가사처럼 나를 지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나를 부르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나를 사할린에 보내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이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십오일 선교일기. 일요일이지만 성도들과 함께 소년원의 찬양 봉사를 하러 두 시간 넘게 차를 타고 홈스크라는 항구 도시로 향했다. 홈스크는 약 오만 명이 살고 있는 항구 도시로 사할린에서는 꽤 큰 도시에 속한다. 이곳에도 한국 선교사들이 많이 와서 열심히 선교를 하였지만 지금은 교인들이 얼마 남아있지 않다. 홈스크의 교회를 맡고 계시는 러시아 목사님과 사진을 찍고 인사를 나누었다. 작은 아파트를 빌려 그곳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할머니들만 여덟 명 정도 나온다고 한다. 정말로 열악한 선교 현장을 보며 마음이 아팠지만 그래도 밝은 모습으로 목회를 하고 계시는 목사님 부부의 모습을 보고 더 열심히 선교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홈스크의 목사님의 초청으로 매년 한두 번씩 소년원을 방문하여 공연을 하고 있다. 한국에서도 가보지 못한 소년원을 러시아에서 가보게 되었다. 이십 명 정도의 아이들 앞에서 찬양 공연을 하였다. 상처받은 아이들의 마음속에 조금이나마 평안과 위로가 되었기를 간절히 기도해 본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삼 일 선교일기. 어제 일요일에는 패스파인더 대원들과 함께 교회에서 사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바다로 향했다. 차로 사십 분 정도의 거리에 바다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다. 사할린이 섬이기 때문에 가능할 것이다. 사월 말이지만 아직 바다는 매우 쌀쌀하다. 그래도 다들 얼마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는지 모른다. 높은 곳에 올라가 바, 바다를 내려다보니 마음까지 넓어진다. 그 높은 절벽에서 우리 대원들은 밧줄을 타고 내려간다. 진정한 패스파인더다. 지난 삼월 이십칠일이 사할린 패스파인더가 오 주년 생일을 맞는 날이었다. 오 주년을 기념하여 눈 덮인 산에서 캠프를 했었다. 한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일 것이다. 대원들은 눈을 파고 톱으로 나무를 잘라와서 불을 피우고 냄비에 음식을 해먹는다. 오 년 전에 사할린에는 패스파인더가 없었다. 전임자인 김태형 목사님이 일본 교회와 연합하여 기도로 패스파인더를 시작하였고 벌써 오 주년이 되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이다. 그러나 어려움은 여전히 있다. 오 년 전에 아이였던 대원들이 지금은 사춘기가 되어 잘 나오려고 하지 않고 있다. 그들을 위한 활동과 기도가 필요하다. 대원들 중에는 교인 자녀만 있는 것이 아니다. 오십 퍼센트가 교인 자녀가 아니다. 오늘도 한 가정이 새로웠다. 패스파인더의 목적은 인류의 구원과 봉사를 위한 진정한 패스파인더 사역이다. 그런 우리를 축복이라도 해주듯 하나님은 사할린에 보기 힘든 고니를 우리가 있는 바다로 보내주셨다. 그 사랑에 힘입어 더욱더 성장하기를 간절히 기도해본다. 이천십팔 년 오월 십삼 일 선교일기 팔 일간의 전도회를 무사히 마쳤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린다. 일본 교회와 연합하여 유로아시아지의 선교부장님을 강사님으로 모시고 전도회를 했다. 아직 언어가 많이 부족하여 많은 일을 할 수는 없었지만 열심히 러시아어로 찬미를 연습하여 찬양 봉사를 하였다. 아내는 전공을 살려 구도자들을 위하여 마사지 봉사를 하였다. 사할린 땅에 뿌려진 이 복음의 씨앗들이 계속해서 자라고 성장하여 열매 맺기를 간절히 기도해본다. 계속해서 성도들의 집을 방문하고 있다. 러시아어를 잘 하지 못해 방문하는 것 자체가 매우 힘들다. 설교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러시아어로 번역된 예언의 신을 프린트해서 직접 읽게 하였다. 바벨탑 사건으로 언어가 나누어진 것이 참으로 원망스럽다. 하지만 아내가 천명 선교사로 십 년 전에 이 년 동안 키르기스탄에서 선교했기 때문에 큰 힘이 되어주고 있다. 한때는 사할린에도 천명 선교사들이 이십 년 가까이 파송된 적이 있었다고 한다. 여러 도시에 교회 분교가 세워지고 수침자는 오백 명이 넘었었다.
그러나 갑작스런 선교사들의 철수와 지방 도시들의 경계, 경제 붕괴로 많은 사람이 사할린주의 수도인 유즈노 사할린스크로 이주하면서 분교 대부분이 없어지고 현재는 우리 교회가 명맥을 유지하고 있다. 오늘도 나는 사할린의 영적 회복과 부흥을 위하여 기도한다. 오 주님, 이 땅에 성령을 부어 주소서. 이천십팔 년 유월 육일 선교일기. 일본 교회와 연합하여 러시아의 한 초등학교에서 건강기별을 전하는 시간을 가졌다. 러시아는 건강하지 못한 식습관을 가진 나라이다. 주식은 빵이며 치즈와 우유 같은 유제품들을 많이 먹는다. 그리고 식사 후에는 반드시 후식을 먹는데 뜨거운 차와 함께 초콜릿과 같은 단 음식을 먹는다. 그래서 그런지 고혈압과 당뇨를 가진 사람이 많다. 가장 심각한 문제는 술과 담배이다. 추운 나라여서 그런지 술과 담배를 중독 수준까지 즐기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 길거리에 다니다 보면 담배를 피우는 여자들과 젊은 사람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다. 초등학생들도 술과 담배를 한다니 매우 심각한 상황이다. 우리 교회에 건강기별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다. 체육관에서 진행하였는데 엔이더블유에스티에이알티에 맞추어서 일곱 개의 부스를 만들었다. 각 부스에는 뉴스타트의 중요성에 대하여 설명한다. 특별히 안식일 발마사지 봉사를 통하여 얼마 전에 새로 오신 구도자 한 분이 자원하여 한 부스를 맡아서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보니 하나님의 은혜에 참으로 감사했다. 부디 이 아이들이 건강기별을 통하여 건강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해본다. 더불어 우리 교회는 사할린에 우리의 기별을 가진 삼육 유치원과 삼육 초등학교가 생기기를 기도하고 있다. 불가능한 일처럼 보이지만 기적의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이룰 수 있음을 믿는다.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 선교일기. 어제 안식일 오후에는 우리 교회에서 한 시간 조금 넘게 떨어져 있는 우글레자봅스크라는 도시의 분교에 방문하여 예배를 드렸다. 그곳에는 세 명의 성도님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우리 교회는 두 개의 분교를 섬기고 있는데 코르샤코프란 도시의 분교는 아파트 건물을 교회로 쓰고 있다. 격주로 방문하여 예배를 드리고 마사지 봉사를 한다. 하지만 우글레자봅스크에는 건물이 있었지만 지금 여러 가지 문제로 건물을 사용할 수가 없어서 어려움이 생겼다. 밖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기 때문에 자주 찾아갈 수 없는 것이 참 마음이 아프다. 한국 선교사들에 의해 그곳에도 교회가 세워져 있었지만 지금은 세 명의 성도들만 남아있다. 유월 초순이지만 사할린은 아직도 쌀쌀하다. 다들 가을 코트를 챙겨와 입고 털모자도 쓰고 놀이터 옆에서 예배를 드린다.
비록 이곳에서 예배드리는 사람은 세 명이지만 매주 안식일 같은 시간에 세계 곳곳에서 수많은 재림 성도들이 예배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달라고 부탁드렸다. 그리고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설교하였다. 눈시울이 붉어지는 모습들을 보며 하나님께 참으로 감사했다. 우리가 지금은 자주 만나지 못하지만 하늘나라에 가서 열두 진주문 앞에서 꼭 만나서 매주 안식일을 함께 예배드리자고 말씀드렸다. 일본에서 학교를 운영하시는 김수호 목사님이 사할린에 방문하셔서 분교까지 함께 해주시니 더욱더 행복한 안식일이었다. 여러 문제들이 해결되고 이곳에 다시 교회가 시작되기를 간절히 기도해본다. 이천십팔 년 칠월 이일 선교일기. 어제 일요일은 참 행복한 일요일이었다. 교회를 내 집처럼 생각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하게 하기 위하여 성도들이 모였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대청소하는 날 이곳저곳을 깨끗하게 하고 교회의 텃밭을 정리하는 일에 모두 힘을 모았다. 내 마음의 방도 깨끗해져서 예수님의 마음을 모시고 싶은 하루였다. 하지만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교회에 남자 성도들이 없어 고민이다. 오늘 남자라곤 영주 귀국하셨다가 잠시 휴가를 오신 팔십 넘으신 어르신 분이다. 교인도 아니신데 청소할 때만 교회에 오신다니 감사한 일이지만 마음이 아프다. 우리 교회는 거의 모든 교인들이 짝신앙을 하고 계신다. 이렇게 되다가는 정말 하늘나라에 여자들만 있게 되는 것은 아닐까. 사도행전을 묵상하면서 초대교회의 부흥의 역사는 사도들과 바울과 같은 남자들로부터 이루어졌음을 보게 된다. 바울과 디모데처럼 목숨을 걸고 복음을 위해 마음을 같이 할 남자 동역자들이 생겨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해 본다. 이천십팔 년 팔월 육일 선교일기. 러시아 사할린의 선교사로 부름받은 지 약 오 개월이 지나갔다. 그 가운데 팔월 오일, 육일 안식일과 일요일은 가장 행복하고 감동적이었다. 우리 사할린 교회는 교과 공부 시간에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설교 시간에 사도행전을 설교하면서 사도행전의 교회처럼 선교 중심의 교회가 되는 것을 꿈꾸고 있다. 그래서 여름 교회 캠프 때에 안 믿는 가족들을 초청하기 위해 매일 기도했고 많은 준비를 하였다. 좋은 장소를 빌렸고 모든 비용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금으로 드렸다. 그 결과 육십여 명이 참가하였고 삼분의 일은 믿지 않는 가족들이었다. 안식일 평균 출석이 삼십여 명인 우리 교회에서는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일 수 않을 수 없다. 더욱더 감사한 것은 캠프의 시작을 침례식으로 시작한 것이다. 두 명의 사랑하는 여청년이 침례를 받게 되었다.
드넓은 사할린 바다에서 침례를 받고 감격하여 눈물을 흘리는 영혼들을 바라볼 때에 너무나도 부족한 죄인 목사를 사용하셔서 이 놀라운 일들을 이루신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도 너무도 감사하였다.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육일 선교 일기, 팔월 이십사일 금요일부터 이십오일 안식일까지 일 번 교회와 연합하여 패스파인더 여름 캠프를 진행하였다. 원래 계획은 이십육일까지였으나 추운 날씨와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닥쳐 아쉬움을 뒤로하고 철수할 수밖에 없었다. 최근에 우리 사할린 교회에 위기가 찾아왔다. 선교대회와 비자 때문에 잠시 교회를 비운 사이에 사랑하는 성도가 사고로 죽음을 당했다. 교회에 열정적으로 헌신하시는 여집사님의 젊은 아들이 돌아가셨기에 그 충격은 참으로 크다. 한국에서 돌아오자마자 집사님을 찾아가 꼭 안아드렸다. 그리고 바다로 나가 사랑하는 성도의 죄를 하나님의 품으로 보냈다. 슬픔도 잠시 교회에 도둑이 들었다. 화장실 창문을 깨고 들어와 대형 텐트 네 개와 발전기를 훔쳐가 버렸다. 그리고 어제 안식일에는 예배 도중에 갑자기 전기가 끊어졌고 패스파인더 캠프는 연이은 추위와 바람으로 결국 도중에 철수하게 되었으며 도둑이 훔쳐간 텐트가 없어 더욱더 어려움을 겪었다. 보일러는 고장이 돼서 난방이 되지 않고 교회가 오래되어 여러 곳이 망가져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런 교회의 위기 가운데 나는 담임 목사로서 기도하기로 결심하였다. 위기 특별 새벽 기도회를 열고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려고 한다. 주여, 이 위기를 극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십팔 년 구월 십육일 선교일기, 우리 사할린 교회에 위기가 있었다. 사랑하는 성도가 사고로 죽었고 교회에 도둑이 들어와 여러 물건들을 훔쳐갔다. 교회 보일러가 고장이 났고 지붕은 물이 샜다. 교회가 오래되어 여러 곳에 수리가 필요한 상황이다. 가장 큰 위기는 교회에 나오던 성도들 중에 나오지 않는 분들이 많이 생긴 것이다. 우리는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하여 기도회를 하기로 하였다. 그리고 기도회가 끝난 어제 안식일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 사랑하는 아들의 죽음으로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셨던 집사님은 기도회를 통하여 마음의 안정을 찾고 이제 잠도 잘 주무시게 되었다고 한다. 도둑이 훔쳐간 물건들 중에 발전기는 하나님이 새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돌려주셨고 드디어 보일러를 고쳤으며 난방이 되고 뜨거운 물도 나오게 되었다.
몇 명 안 되는 남자 성도들이 힘을 합쳐 교회 지붕을 고쳤다. 아직 대형 텐트도 다시 구해야 하고 교회가 오래되어 고칠 곳이 많이 있지만 우리는 이제 두렵지 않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가장 감사한 것은 기도회를 통하여 나를 비롯한 성도들의 믿음이 성장했다는 것이다. 교회를 나오지 않는 성도들을 방문하고 있다. 방문의 힘으로 다시 교회에 나오시는 분들이 계시다. 어제 분기에서는 새로운 구도자까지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다. 하나님의 은혜가 참으로 크다. 앞으로 우리에게는 또다시 어떠한 어려움이 생길지 모르겠다. 하지만 이제 두렵지 않다. 또다시 우리는 기도로 그 위기를 이겨낼 것이기 때문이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기적을 이루실지 기대하며 살아가자.